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풍성한 하루 누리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10월 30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몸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감각기관의 정보 수용량에 대해 다음과 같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청각 11%, 후각 3%, 촉각 2%, 미각 1%, 그리고 시각 83%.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각은 정보를 습득하고 수용하는 데 있어서 압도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는 것에 의해 습득된 정보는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고 행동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에 어쩌면 보는 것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결정될 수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여기 모인 여러분 모두가 공감하는 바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기서 다음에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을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리고 저는 오늘 본문에 근거해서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자 합니다. 첫째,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러나 우리가 완전히 망가뜨려버린 세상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최고의 것으로 최선을 다하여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세상을 최악으로 타락시켜 버렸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은 나니아 연대기의 저자인 C.S. 루이스가 말한 것처럼 적들에 의해 점령당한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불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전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미움으로 가득 차 있고 절망으로 가득 차 있으며 수많은 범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창조가 잘못되어 있어 그럴까요? 아니요. 인간이 사단 편에 서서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입니다.
이것을 창세기에서는 타락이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최선이자 최고의 작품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이 모든 것을 망쳤고 죄악으로 물들여 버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나 우리 인간이 완전히 망가뜨려 버린 세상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세상을 어떻게 보십니까? 적들이 점령한 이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다고 우리는 봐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이면에 있는 한 대상을 반드시 인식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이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답을 줄 것입니다. 본문 12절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는 이 세상의 이면에 있는 적들을 반드시 봐야 합니다. 그것은 악한 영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을 볼 때마다 적들이 점령한 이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을 한다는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의 인생 목적, 즉 사명을 분명히 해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순간부터 우리 인생의 목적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는 비록 육체를 입고 살아가고 있으나 분명히 기억할 것은 영적인 싸움, 즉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단지 우리의 싸움을 하는 혹은 우리 자신이 잘 살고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나에 대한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 싸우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영적인 싸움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째, 영적인 싸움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대신해서 악한 영에 대해 싸우는 우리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은 하나님과 악한 영이 대등한 관계에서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그러나 타락한 악한 영은 결코 비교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악한 영의 최종 권세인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우리는 죄의 형벌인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긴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듭니다. 하나님이 이기신 싸움이라면 우리는 왜 영적인 싸움, 즉 하나님의 싸움을 계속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장 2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적인 싸움은 전도, 즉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입니다. 이것은 전쟁입니다. 악한 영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 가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미치게 만드는 것이죠. 영혼을 타락시키기 위해서 악한 영들은 무슨 짓이든지 다 합니다. 영적으로 악영향을 끼치는 음악으로, 약으로, 술로, 생각들로, 문화로, 사람들로, 환경들로, 종교로, 혹은 내 자신에. 그래서 악한 영들은 사람을 미쳐있는 상태로 몰아갑니다. 우리는 이렇게 미쳐있는 상태를 악한 영에 사로잡힌 상태 혹은 심리학적 용어로는 중독이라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무언가에 혹은 누군가에 중독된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 중독은 빠져나오기 힘들죠. 그런데 아셔야 할 것은 우리 인생이 적들에 대한 영적인 싸움이라는 식을 갖고 있다면 이 중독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중독된 상태는 악한 영에 사로잡힌 상태이며 그리고 그 결과는 사단의 최종 목적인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죽음은 단지 이 세상의 죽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곁을 떠나 악한 영의 영향에 중독된 인간이 갈 수 있는 최종 목적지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원한 단절, 즉 영원한 형벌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전함으로 그들을 중독의 상태로부터 자유롭게 해야 합니다. 적들에게 사로잡힌 영혼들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 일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적인 전쟁, 즉 영혼들을 자유롭게 하는 일을 위해 하나님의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본문 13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우리의 영적 싸움을 하는 방법, 즉 그러므로 승리를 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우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전신갑주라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신갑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악한 자를 소멸하는 불화살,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모든 기도와 간구. 영적인 싸움의 방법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사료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말씀드리기는 다음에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달라는 것입니다. 첫째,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의 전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따를 때 비로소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싸움이 메인이고 우리의 싸움은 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싸움을 할 때 우리의 개인적인 싸움 혹은 문제들을 넘어설 지혜, 능력, 기회를 얻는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문제에 너무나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자주 우리의 사명, 즉 하나님 대신에 싸우는 영적인 싸움을 싸운다는 사실을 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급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통해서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고 있다고 착각할 때가 있죠. 그러나 아셔야 할 것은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적인 싸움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맡겨주신 영적인 싸움, 즉 복음전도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개인의 문제를 넘어설 기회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맡겨주신 영적인 싸움, 즉 복음전도의 사명을 살아간 후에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영광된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본문 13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13절에 서기 위함이란 말은 종종 하나님 앞에 서다라는 말과 맥락에서 같이 사용됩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을 위해 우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떨런지요? 그 순간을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할런지요? 우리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뀌어야 합니다. 적들에 의해 점령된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과 영적인 싸움을 한다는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적인 싸움, 즉 복음 전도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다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싸움이 아닌 하나님의 싸움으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우셔야 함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 결과 우리를 통해 믿는 그 누군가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일을 우리가 함께 기뻐해야 합니다. 이 일을 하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기쁨이 쌓이고 쌓여 결국 주님을 볼 때 영광스러운 기쁨의 감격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교회, 생업, 학업, 건강 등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기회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주간 예수의 흔적 있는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삶의 터전에서 나의 말과 행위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도록 신실하고 정결한 삶을 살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전은주 태국 선교사님, 임도마 아프간 선교사님, 김창현 브라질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